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로또 1173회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 제외 3수 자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추첨일이 다가왔는데 이번 주도 분석 잘 하시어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면서 어떤 번호들을 제외 가능성이 높은 번호로 추천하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로라인 구간 중에서 8주 연속 출연 중인 세로 7라인을 보겠습니다. 세로 7라인은 최근에 자주 나오는 구간입니다. 다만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로 구간에서 최근에 9주 연속으로 출연 구간은 없습니다. 물론 기록은 깨지게 마련이지만 쉽지 않은 기록이어서 이번 주는 세로 7라인을 제외수 구간으로 추천드립니다. 다만 7라인의 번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제외수로 하셔도 됩니다. 이번 주 7라인에서 두 개의 번호를 제외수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럼 어떤 번호를 제외수로 선택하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추첨 기계가 2호기인데 어떤 번호가 출연하면 3주 이상 출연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한눈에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일단 11번이 2호기에서 3주 연속 출연한 적이 있고 13번도 한 번 있었습니다. 또한 38번이 한 번 있었는데 이렇게 3개의 번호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7번이 2주 연속 출연하여 네 번째에 해당이 될지 관건인데 과감하게 7번은 3주 연속 출연이 어렵다고 생각하여 제외합니다. 또한 7번은 세로 7라인에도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다른 번호는 역시 세로 7라인에 속한 35번입니다. 35번은 2호기 추첨 기계에서 20회 차 이상 한 번도 출연한 적이 없어서 화살표로 표시하였습니다. 35번 역시 세로 7라인 소속인데 이번 주는 이 두 개의 번호를 과감하게 제외합니다. 다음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분석가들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를 한 개 추천하는 것인데 이번 회원으로 표시된 분석가가 지난주까지 4주 연속 번호가 출연하였습니다. 지난주에도 이 분석가가 추천하는 42번을 제외수로 했는데 반대로 출연을 하여 적중하지 못하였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분석가들이 고정 한 수를 추천하여 5주 연속으로 적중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이 회원이 40번을 추천하였는데 나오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난주 40번이 나왔고 2월 가능성도 있겠지만 이 회원이 추천한 번호가 현재 4주 연속 적중하였는데 5주 연속으로 적중한다고 하는 것은 확률상 쉽지 않아 40번을 과감하게 제외수로 추천하겠습니다.
다만 2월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외하시지 마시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정리된 자료를 보겠습니다. 지난주는 아쉽게도 7라인이 두 수가 나왔는데 제외수로 추천한 두 개의 번호가 출연하여 적중하지 못하였습니다. 다만 이번 주는 3개 모두 안 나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3개의 번호가 어떻게 선정이 되었는지는 앞에서 언급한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7, 35 그리고 40번을 제외 3수로 추천하겠습니다. 만약 3개의 번호가 적중하여 미출연을 하면 확률은 약 525만 분의 1로 줄어들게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분석 자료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도 분석 잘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